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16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광복절 여러분 잘 쉬셨습니까? 네, 저도 모처럼 잘 쉰 그런 날이었습니다. 네, 국가가 여러 가지의 서로의 차이로 이제 광복절이 두 쪽이 났는데, 네, 한번 생각을 깊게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역사가 반대로 퇴보하는지에 대해서 좀 어제 걱정스러운 그런 날들이었던 것 같아요. 네, 1919년 상해 임시정부하고 1945년에 우리 광복을 이걸 부정한 사람들은 다 X죠. 네, 기본적인 생각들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네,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전략 한번 봅시다. 미국 소매 판매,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 두 가지의 단기 경제지표가 시장의 머리끄댕이를 끌고 쭉 올라오는 거죠. 물속에 빠져져 있던 시장의 머리끄댕이를 끌고 올라왔습니다. 소매 판매 증가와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감소. 결국 우리가 얼마 전에 8월 5일인가 6일인가 시장을 박살냈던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 이 두려움은 사실 가짜 페이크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시장은 판단을 한 거죠. 오늘 또 눈에 확 띈 것은 버핏이 얼굴에 화장품을 발랐다. 네, 화장품을 발랐다. 이건 뒤에 자세하게 왜 버핏은 얼굴에 화장품을 발랐을까? 오늘 한국 화장품 기업들의 주가가 아주 크게 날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버핏이 애플을 팔고 화장품 관계주를 샀다는 거죠. 미국의 올타뷰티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올리브영과 비슷한 기업인데 시총이 174억 달러, 약 우리나라 돈으로 뭐 17조, 20조 정도 하는 종목인데, 24일 월스트리트 저널은 AP통신 등 주요 외신에 따르면 버크셔 해서웨이는 이날 뉴욕 증시 마감 후 보유지분 공시 13-F란 보고서를 항상 발표하는 통해서 6월 30일 기준 올타뷰티 주식 69만 여주와 하이코 주식 104만 주를 보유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다. 올타뷰티 이날 종가 기준으로 2억 2,700만 달러, 약 3,089억 원어치를 샀고, 하이코 주식은 2억 4,700만 달러를 샀으니까 약 3천억 정도를 산 거죠. 올타뷰티는 이날 뉴욕 증시에서 전일 대비 0.7% 하락한 32.9억 달러를 거래를 마쳤지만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식 보유 사실이 공개된 이후 시간외 거래에서 13.69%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다는 거죠. 미국판 올리브영으로 알려진 미국 최대 뷰티용품 소매업체인 올타뷰티는 꾸준한 매출 성장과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로 오랫동안 뷰티 부분의 유망주로 평가받았다. 소매업체, 마켓 쉐어가 1등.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소매이면서 마켓 쉐어 1등이면서 브랜드 파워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종목군에 들어왔다는 거죠. 미국의 1395개의 매장을 둔 울타뷰티는 화장품, 향수, 네일 및 바디 제품, 미용도구, 헤어 제품 등을 판매하고 제품 가격대도 저가에서부터 명품까지 종류가 다양하다. 매장에는 소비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뷰티 살롱도 있다. 우리나라 올리브영 뷰티 살롱은 없는데 여기는 뷰티 살롱까지 가지고 있는 미국 최대의 뷰티 관련 기업이다. 울타뷰티. 오늘 한국 주식에서 크게 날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워런 버핏이 산 종목이 하이코라는 종목을 또 샀다고 공시를 했는데, 하이코는 1957년에 설립된 우주항공, 방위, 전자 관련 제품과 서비스를 설계 제조하는 판매사이다. 우주항공, 방위, 방산업체 중 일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주가는 올해 들어 32% 상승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2010년 한국의 부품 제조업체인 프리시전 캐스트파츠를 321억 달러 인수하며 항공우주산업에도 투자한 바 있다. 미래에 대한 투자도 하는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하이코는 오늘 크게 오르진 않았지만 주가가 190달러에서 239달러까지 쭉 뻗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가 울타뷰티와 하이코를 가지고 있다고 시장에 공시를 한 거죠. 그래서 제가 버핏이 얼굴에 화장품을 바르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따라서 소매판매 상승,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하락, 이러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날려버리면서 반도체, 화장품 이런 종목들이 새롭게 치고 올라오는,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는, 특히 반도체, AI, HBM 관련주들은 valuation 조정까지 일어나면서 조정이 확실히 되면서 가격 메리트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여기 2차전지까지 바닥을 치고 있는 2차전지까지 끼워줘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반도체, 2차전지, 화장품 이 세 개 섹터가 시장의 중심이 될 거로 예상이 된 하루입니다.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추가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 좀 많이 눌러주세요. 네, 미국 증시를 봅시다. 미국 7월 소매판매 전월비 1% 급증, 침체 우려를 거뒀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good이었다. 화장품을 버핏이 바르기 시작했다. 미국인들의 지난해 소비가 예상을 뛰어넘고 급증을 했습니다. 미국 경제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한다고 알려진 소비가 강한 수준을 유지하면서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감을 거뒀죠. 10월 미 상무부에 따르면 7월 미국의 소매 판매는 계절 조정 기준으로 전월 대비 1% 급증한 7,097억 달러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 0.4%를 증가하는 대폭 상회한 수준이죠. 7월 수치는 전월치보다 대폭 높았다. 직전 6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0.2% 줄어든 7,029억 달러로 설정이 됐습니다.
결국 R의 공포감이 시장을 붕괴시켰는데 이것을 소매판매라든지 최근에 발표된 지수들이 이걸 다 발로 뻥 차면서 미국 경제가 강건하고 생각보다 튼튼하다는 것을 계속 알려주고 있다. 시장 분석가들은 소매지표 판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미국 소비가 시장을 긍정적으로 놀라게 할 수 있다는 증거가 나왔다. 미국 소비자들은 붕괴 직전에 있지 않다는 점을 드러내는 확실한 보고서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소매판매 지표의 금융시장은 안도의 흐름을 보였죠. 뉴욕 3대 증시는 모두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4% 이상 넘게 상승을 했죠. 최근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무섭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편 금융시장에서는 페드가 공격적인 금리 인하 가능성을 슬쩍 걷어들여줄 가능성이 있다. Big cut 50bp가 아니라 25bp 정도가 올 정도로 끝나지 않을까. 경제가 이렇게 탄탄하고 좋으니까 또 CPI에 대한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서로 밸런스를 맞춰가는 게임인데 결국 시장이 경기 침체가 아니다. Good news is good news에 더 반응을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버핏의 올타뷰티 이야기는 이미 했고, 다음 스포츠웨어 나이키는 유명 헤지펀드 매니저 빌 에크만의 대규모 투자 소식에 한동안 급락세, 매도 소식에 대규모 매도 소식에 급락세에 시달렸다가 주가가 5%대로 다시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빌 에크만이 대규모 투자 소식, 매도에 나선 게 아니라 투자 소식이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5% 올랐다는 거죠. 대형 통신장비업체 시스코는 기대를 뛰어넘는 실적과 함께 인력 구조조정 계획을 발표하면서 6% 이상 올랐습니다. 네, 여러 가지 것들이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한 거죠. 특히 오늘 월마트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실적을 잘 발표하면서 월마트 주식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월마트 주식 한번 봅시다. 오늘 월마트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매출액, 그 다음에 EPS 모두가 예상을 뛰어넘으면서 6.58% 상승하는 그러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글쎄 이제 월마트는 미국의 이제 우리 또 하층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그러한 곳인데 이런 것들이 실적이 늘었다는 것은 그렇게 반가운 일은 아니지만 일단 단기적으로는 기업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금융시장 주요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미국 7월 CPI 전년비 2.9% 상승, 3%대가 깨진 거죠. 이건 전전일 발표된 이야기였고, 미국 7월 소매판매 전월비 1.0% 상승, 미국 주간 실업수당 청구서 22만 7천 건, 시장은 23만 건을 예상했는데 22만 7천 건으로 아주 경기 고용지표가 강한 모습을 보여줬다.
WHO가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재선언했다. 엠폭스, 원숭이 두창의 새 변종이 출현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공포감을 아프리카에 불어넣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원숭이 두창 관련주로는 미코 바이오메드 계속 오르겠죠. 다음에 진매트릭스, 녹십자 홀딩스 이 세 개니까 이 엠폭스 관련주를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코 바이오메드, 진매트릭스, 녹십자 홀딩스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바이든 메디케어 약가 협상 10종 성공했다. 한 해 60억 불을 절감할 수 있는 모습이다. 트럼프가 이례적으로 물가 공격을 발표했죠. 에너지 가격을 반값으로 낮추겠다. 미 부통령 후보 맞대결이 성사됐습니다. 10월 1일 토론을 하죠. 네. 중국 7월 경제성장 둔화세, 산업생산은 5.1% 상승, 소매 판매도 2.7% 상승했지만 예상을 하회한 수치였습니다. 오늘 달러는 살짝 강세로 돌아서는 102.847. 다음에 WTI는 1.23% 상승. 네. 뭐 중동 전쟁의 영향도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주 뭐 다른 양상으로 가는 모습, 또 경기가 침체해서 침체가 아닐 수도 있다는 소식 등으로 해서 WTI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네, 금리 한번 봅시다. 2년짜리는 4.097. 어제 많이 빠진 오늘은 15bp나 상승을 했습니다. 미국 10년짜리 국채도 3.927, 10bp 상승. 경기가 침체가 아닐 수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금리들이 확 치고 올라오는 변동성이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냈죠. 일단 금리가 상승한다는 측면에 있어서 좀 좋은 면은 아니죠. 네, 금리가 좀 안정이 돼야 되는데 그동안 너무 많이 빠진 것도 있어서 한꺼번에 상승해서 올라오는 변동성이 확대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며칠 좀 더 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주요 종목 주가 한번 봅시다. 테슬라 6.54% 상승 214달러, 애플 1.47% 상승, 엔비디아 3.8, 엔비디아가 122달러까지 회복을 해버렸네요. 우리가 바닥으로 생각했던 95달러는 오지 않고 올라갔습니다. 저는 130달러 정도 오면 또 팔아줘야 되는 게 아닌가. 28일날 실적 발표가 있는데 이때 워낙 서프라이즈면 그때 팔아주는 게 맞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AMD 4.59% 상승. 네, ARM 130달러. 네, 아주 뭐 최고로 박살났던 ARM이 서서히 올라오죠. 이번에 우리는 180달러 올라오면 팝시다. 네, 팔아서 좀 빠져나옵시다. 캐터필라는 2.67, 일라이릴리 0.29% 하락. 오늘 전반적으로 방산과 제약이 살짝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7.11% 상승하며 107달러, 100달러를 회복하면서 올라왔습니다. TSMC도 2.64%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투자 전략 한번 봅시다. 미국 주식시장의 급등은 우리 시장에게 희소식을 줄 것으로 전부 다 예상이 되죠. 특히 버핏이 얼굴에 화장품을 바르기 시작했다. 울타뷰티를 사면서 우리나라 화장품 관련 시장을 크게 끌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소매판매 반등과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감소 등 경기 침체된 우려감이 사라지며 반도체, AI 경기 민감주들이 다시 반등하면서 한국 주식시장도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또 테슬라도 모처럼 6% 이상 상승하며 반등의 핵심주로 오르고 있는 거죠. 네, 제가 2차 전지를 보는 것은 모든 악재가 이제 다 쏟아졌다. 그리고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2차 전지는 키울 수밖에, 전기차를 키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그리고 또 이동체장도 나와 있고, 에코프로 BM을 강력히 추천한다. 다만 우리가 지속적으로 밀고 있는 오늘 제약바이오는 약간 주춤한 모습이죠. 금리도 올라오고 그동안 상승의 리더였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모습. 미국 방산주 록히드 마틴도 살짝 빠졌죠. 네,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 AI, 2차 전지가 올라갈 때 우리가 좋아했던 제약바이오 방산이 좀 쉬어간다면 오늘 또 하루 포모 현상에 시달릴 가능성이 높다. 화장품 다만 오를 것이다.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며 그동안 valuation 조정이 제일 많이 이루어진 부분이 반도체, AI, 전기차 업종인데 그들이 상승을 치고 올라온다. 하지만 그들의 max점은 전고점 수준 정도에서 멈출 것 같다. 우리 항상 엔비디아 기준 엔비디아가 130달러에서 140달러 사이가 중간에 max점이었는데 지금 120달러까지 올라왔으니까 130달러 정도 오거나 28일날 실적이 굉장히 서프라이즈를 나타냈다고 하면은 팔아주는 거, 이 정도의 박스권 트레이딩 정도는 좋아 보인다는 거죠. 네. 오늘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에도 시원한 가을의 갈색 바람이 스며들길 아주 간절히 바라봅니다. 장은 아주 화려하게 반등해서 올라오는데 내 주식만 소외받는 이 현상, 올라갈 때도 FOMO, 내려갈 때도 FOMO, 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머리가 아픈 것 같아요. 요즘 온갖 잡주들이 아주 뭐 치고 올라오는 모습 볼 때마다 내가 저런 종목을 산 적이 있나 이렇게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의 그 FOMO 현상 허탈감도 비슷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중심을 잘 잡아야 되죠. 네, 바이오, 반도체, 2차전지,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알파로 화장품 뭐 이런 종목들을 토핑으로 이렇게 쓰는 전략, 이런 전략들을 좀 여러분들에게 방산 이런 쪽으로 여전히 강력히 추천해 보는 거죠. 자, 여러분 중에서 투자의 방향성 잃어버리신 분들 저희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십시오. 네, 아주 좋은 카페입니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도 마찬가지고 매일 관심 종목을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유료 카페니까 신중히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무더운 여름의 막바지로 갑니다. 곧 있으면 처서가 돌아오고 이번 주만 넘으면 바람이 조금 꺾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아침과 저녁은 이 열대야가 아직도 있는데 건강 유의하시고 또 즐거운 주말이 다가옵니다. 여러분들 모두 오늘 계좌가 아주 불타오르는 그러한 반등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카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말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